F1 개막전을 개최할 서킷과 최종전을 진행할 서킷을 정하는 기준이 아니고 여러 그랑프리를 모아서 마치 이거는 테니스의 그랜드슬램과 비슷한 거예요. 롤랑 가로스는 롤랑 가로스대로 하고 윔블던은 윔블던대로 하고 US 오픈, 호주 오픈은 지들끼리 알아서 하고, 근데 그걸 뭉쳐가지고 뭐라고 우리는 이런 명예직을 만들자, 거기에 아예 챔피언십까지 하자, 그런 과정이 됐다는 게 F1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대회가 있고 그걸 모아 모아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상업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캘린더 짜는 작업이란 게 생기게 된 거죠, 지금. 그러면서 F1이 제발 날짜 좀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해가지고 바꾸면 개막전과 최종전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바레인 그랑프리가 개막전을 많이 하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면 바레인 그랑프리가 개막전을 하도록 다른 그랑프리를 뒤로 보내거나 아니면 바레인 그랑프리를 억지로 일찍 잡거나 하는데 다른 그랑프리가 안 가줬을 거잖아. 그러면 F1에서 가서 싸바싸바하면서 정치를 해야죠. <laughs> 그런 겁니다. 근데 이번에 호주에서 개막전을 가져가려고 해주세요, 해주세요, 쟤네들 좀 뒤로 보내주세요, 이걸 했겠죠. 그럼 호주에서 뭔가 냈겠죠. 정치를 했을 겁니다.